우리 애기 여기 보시면 여기 hematoma가 있네요.
네, 골반에 꼈어가지고.
예, 그쵸. 이건 서서히 들어갑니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귀가 살짝 접혔네요.
네, 열심히 핀다고 폈는데.
양쪽. 아, 해보세요. 아, 싫어? 그래. 여기 보시면 몸도 이렇게 뻘긋뻘긋하죠?
네.
홍반이 좀 있어요. 네, 홍반이 있고요. 약간 건조하네요. 배꼽은 살짝 빨갛죠? 나중에 저희가 다 소독해드릴 거예요. 이 부분이. 그리고 몸무게 어차피 빠질 수 있으니까 몸무게 재고 체온도 잴 거예요.
네.
아이고, 이거 입에서 막 나오네, 입에서.
엄마 여기 있어. 했어. 11시까지인데 11시야 지금. <laughs> 조리원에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제 신발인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뭐야? 잘 있었어? 자네. 일어났어. 조리원에 드디어 입실을 했습니다. 내가 이 좌욕기 때문에 여기 골랐어. 근데 자연분만을 안 하게 되었어. 이 문을 닫으면 손 씻는 싱크대가 나와요. 세면대. 방금 체크아웃해서 정신없이 청소하셔가지고 막 머리카락 있고 그러네. TV, 시계, 바깥을 볼 수 있는 창문, 소파, 냉장고, 그리고 수유 쿠션, 도넛 방석, 아기 침대, 엄마 아빠 침대. 옷은 <laughs> 그래도 병원복보단 예쁘다. <laughs> 창밖 뷰는 뭐 커튼 닫고 살아야지. 어? 보조개 있네? 밥 먹다 말고 왜 자? 쌍꺼풀 완전 진해졌는데? 어머나 어머나. 점심 왔어요. 무서워. 아, 뜨거. 아, 뜨거. 아. 어떡해. 안 될 것 같아. 간식은 삶은 계란이랑 베지밀.
잘 자네.
감사합니다. 소아과입니다.
저 1차 영유아 검진 예약하고 싶은데요. 30분 뒤면 모자동실이어서 좌욕기를 처음으로 써볼게요. 이걸 10분 정도 예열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눌러서 켜고 맛있게 먹었어요? 뭔가 이틀 사이에 아기가 진짜 커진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우유 먹다 잠들었어. 왜? 아이고 이게 쪼물쪼물해. 일어나세요. 웃은 거야? 아, 콘숲이구나. 신생아실 가서 젖병 하나, 깔때기 하나 가져와서 유축을 시작합니다. 먼저 마사지 모드로 해줘요. 저는 레벨 1도 충분해서 1로 하고 있고 3분 정도 마사지를 한 다음에 모드를 눌러서 이제 유축 모드로 3분씩 3세트 하고 있습니다. 밤 11시가 되었고 오늘 마지막 유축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아, 힘들어. 3시 반에 잠들었는데 6시 40분에 수유콜로 깨고 8시 반 아침밥을 먹습니다. 저는 유축을 하고 있고 오전 간식 주스가 나왔어요. 모자동실이라 로아는 자고 있습니다. 파인애플 주스 one shot clear.
산모 패션. 소변 본 거 아니고요. 가슴에 쿨링크림 발랐다가 <laughs> 모유가 뚝뚝 떨어졌어. 음식이 진짜 다채롭다. <laughs> 알록달록. 여기는 밥을 진짜 쬐끔 주는 것 같아. 살 빼라는 뜻인가 봐. 아, 마사지 받고 오니까 간식이 와 있네. 또 보내라. 나가야 되는데. 자궁 수축 팩이래요. 1시간 동안 하고 있었고 이제 떼려고 합니다. 첫 외출 약국으로 가서 타이레놀을 삽시다. 맛있겠네. 이것도 왠지 다 달 것 같아. 아유, 피부 봐. 아이, 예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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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이고,
추워? 아이고, 어떡해.
춥나 봐.
추운 거야?
추우니까 딸꾹질하지.
이제 3분씩 했는데 140 다 뽑혀버렸어. 어떡하지? 오늘은 아침 식사. 밥 안 먹을 거예요? 밥 먹자. 밥 먹자, 우리 애기. 비주얼은 맛있어 보인다. 가자. 마사지를 받고 샴푸. 이거는 자궁 내 찌꺼기가 빠지는 팩이라고 해요. 어떻게 그게 배 위에 있는데 작동하는지 모르겠지만 교육을 듣고 오니까 간식이 와 있네요. 매일 2시쯤이면 이렇게 빨래를 방에 가져다 주십니다. 오, 왜? 어머머머머, 어머머, 목을 막 혼자, 와우! 뭐 하는 거야? 일어나 보세요. 우리 로하 잘 잤어요.
손톱 잘라야겠다, 로아야. 특히 엄지손가락. 이걸로 할퀴면은 무기가 되겠어? 이게 무슨 소리지? 다 들었어. 이 새벽 4시 57분. 아, 힘들어. 아. 방으로 옮기는 갑니다. 아, 오늘 진짜 처음으로 낮잠 잔 것 같아. 자고 있는데 마탕이 왔어요. 마탕 안 좋아하는데. 아이고, 13분 마시고 걸어 떨어진 로하입니다. 아, 매워. 오늘의 저녁 간식은 단 호박죽이에요. 여기는 밥알이 항상 다 커. 씹혀. 남편 생일이어서 도시락 케이크를 서프라이즈로 준비했어요.
Happy birthday.
아빠라니. 아침 식사합시다. 로아야, 안 자고 뭐해? 1시간 전에 맘마 먹었어?
오른쪽을 먼저 만져주실 거고요. 오일하고 로션하고 아기 다리에 발라주는 거는 일단 엄마 손을 좀 따뜻하게 해서 여기에 오일하고 로션하고 덜어주세요. 자, 오른손이죠. 자, 오른쪽 발목을 잡고요. 왼손은 알파벳 C자처럼 만들어서 아기 잡고 있는 발 있는 쪽으로 밀킹하듯이 쭉 쓸어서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셔야지 아기 안쪽과 바깥쪽 모두 다 쓸어 올려주실 수 있는데, 그다음에 두 번째 동작은 쭉 다시 아래쪽으로 다시 반대 동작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잡고 있죠? 쭉 손목은 기부스한 것처럼 그대로 유지가 돼서 롤링이 되면 연결된 지점을 동글동글 원을 그려주고 가볍게 톡톡톡. 자, 이렇게 오른쪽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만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로 만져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좀 위치 알려드려야 되니까 들고 있는 상태로 보여드릴게요. 자, 엄지로 아기 뒤꿈치에서부터 발가락 끝이 있는 쪽으로 힘을 줘서 힘을 줘서 밀어주세요. 또 쭉 힘줘서 밀어주세요. 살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는 뒤꿈치부터 누를 거예요. 꾹 하나 둘 셋 떼요. 조금 더 위로 꾹 하나 둘 셋 떼요. 자, 그 다음에 발목 잡고요. 엄지검지로 발가락을 동글동글 원을 그리면서 각각 각각 따로따로 만져주세요. 수유하다가 이 부위는 엄마가 뒤꿈치가 있는 쪽으로 쓸어서 만져주세요. 어렵지는 않은데 위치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엄지발가락을 중심으로 해서 가운데 지점 뒤꿈치로 엄마 손이 가서 지지해서 잘 잡은 다음에 아기 발등부터 발목까지 이렇게 쓸어서 만져주실 건데요. 잘 지지하고 이렇게 쓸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가의 명치 부위에 엄마 아빠의 엄지손가락 끝부분을 갖다 대면 되는데요. 살짝인데 살짝은 피부가 이렇게 약간 당겨지면서 눌리는 정도로 가볍게 살짝 누르고, 자, 그 다음에는 쭉 아래쪽으로 그대로 엄마 손 모양 팔자 모양으로 쓸어 내릴 거예요. 자, 갈비뼈 아기 배꼽 1cm에 갖다 대고 손바닥을 눕혀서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쓸어 내리세요. 어디까지? 허벅지가 있는 쪽까지. 쭉 밀고 오른쪽에서 왼쪽 시계 방향으로 작은 동그라미를 아기 배꼽 주변에 쓱쓱쓱쓱 쓱쓱쓱 오른손은 그 방향을 따라가서 12시에서 6시 방향으로 같이 움직여지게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는 해를 닮은 모양, 반달, 해와 달, 마사지. 오른손이에요. 아가의 왼쪽 옆구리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갈게요. 직선으로 일자로 내려오고요. 자, 그 다음에는 기역자로 다시 한번 내려가고요. 자, 그 다음에는 둥근 산 모양으로 다시 한번 쓰담쓰담. 1, 기역 둥근 산, 1, 기역 둥근 산인데 아기 방향에서 일자는 알파벳 중에 I 모양, 기역은 알파벳 L을 닮았고요. 둥근 산은 알파벳 U처럼 보여요. 그래서 I love you 마사지, 대장 마사지입니다. 자, 여기 손을 붙여서 아기 가슴에 올려놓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세로 방향으로 쭉쭉 아기 목에서부터 쭉 가로로 어깨까지 쓰담쓰담 하는 것처럼 지그시 눌러주실 거예요. 목에서부터 쭉 쭉. 자, 그 다음에 겨드랑이에서 반대편 어깨가 있는 쪽으로, 겨드랑이에서 다시 반대편 어깨가 있는 쪽으로 대각선으로 크로스를 해서 이렇게 보면 나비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엄마 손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보면 하트처럼 보여서 우리 교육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옳지, 스트레칭. 쓱쓱. 오늘 저녁은 그래도 좀 맛있는 반찬이 나왔다.
엄청 흡족스러운 <laughs> 표정을 짓고 있는데? 그러면 잠들어 버렸어요. 이쁘지 우리 애기. 아침 수유 끝내고 아침밥 먹읍시다. 설날이라고 떡국이 왔어요. 간식은 김밥과 검은콩두유. 로아도 간식 먹는 중. 이렇게 수유 콜이 오면 모자동실을 자동적으로 하게 돼요. 거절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의무적으로 모자동실 2번은 필수로 해야 하는 <laughs> 이런 소리가 너무 귀여워. 잠꼬대 하고 있어. 드디어 아기를 재웠습니다. 먹어봅시다. 우선 방을 2번 바꿨고, 방을 바꿀 때마다 방이 거의 24시간 넘게 온도가 안 올라가요. 그래서 어제도 20도인 방에서 잠을 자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깨고 두통이 가시질 않아. 근데 이제 드디어 22도로 올라와서 조금 숨 쉴만 합니다. 지금 로아가 태열기가 있어가지고 신생아실은 24도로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차라리 추운 방을 활용을 해서 방에 더 오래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모자 동실 시간보다 더 오랫동안 데리고. 오늘은 13일차 되는 날이에요. 새벽에 1시에 로아의 제대가 탈락되었습니다. 탯줄이 떨어졌어요. 로아야, 첫 독립을 축하해. 오늘이 제일 맛있어 보인다. 멘보샤. 손이 왜 이래? 갈 곳을 잃은 손이야. 오늘도 미역국 파티 남편하고 같이 먹으려고 2인분 시켰어요. 애기 오기 4분 전 빨리 먹어봅시다. 어쩐다고 얼굴이. 어떡해. 오늘 신생아 촬영인데 지난주 찍을 걸 그랬지. 심하게 더 올라왔네. 기저귀가 파란색이 된 게 소변을 쌌나 딸꾹질을 하네요.
으악. 이거 지난번에 머리카락 나왔던 반찬인데. 온도는 괜찮은데 습도가 너무 낮아서 손수건을 적셔가지고 걸어봤어요. 아이고, 언제 이 태열이 사라질까나. 방에 들어온 햇살은 이 정도? 이 희미한 한 줄? <laughs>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15분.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습도는 그래도 30%로 올라왔고 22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laughs> 떡인가? 맛있겠다. 뽀시래기. 얼굴에 태열이 나버렸어요. 오늘도 단팥죽이네. 오늘은 그래도 8시 눈이 떠져서 다 준비하고 약 먹고 바로 밥을 먹어보려고 해요. 태열이 심하게 올라와서 습도랑 온도를 조절하고 있어요. 그래서 젖은 수건을 걸어놨고 온도는 방이 <laughs> 지금 너무 추워서 오늘은 산부인과 가는 날이에요. 지금 마이너스 18도여서 너무 오늘 외출해도 되나 싶지만 제발 택시 타고 금방 도착해서 추위는 타지 않기를. 이러지 마. <laughs> 어떡해. Oh man. 진료를 보고 와서 비닐을 덮어주셨네요. 점심 먹자. 배고프다. 아휴, 방이 21도인 이유는 보일러가 잘 작동하지 않아요. 그나마 침대 옆이어서 21도지 저기 캐리어 냉장고 옆에 두면 19도, 20도도 찍혀요. 너무나 추운 조리원에서 엄마 얘기하니까 시끄러운가 보다. 조용히 있을게. 계란 후라이. 이제 노른자도 먹을 수 있구나. 오늘은 뭔가 예쁘게 입혀지네. 짱 뜨거워. 아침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day 16. Cheers, 로하. 드디어 간식이 왔습니다. 너무 배고팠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빵이에요. 프렌치 토스트. 오늘은 숟가락이 디즈니네요. <laughs> 엄마 배 밟고 있어? 20분 하니까 쥐가 난다. 좀 찍지 마. 귀 속에 덮어졌다. 조리원의 일상입니다. 떡볶이다. 매운 거 먹어도 되나?
시작할게요. 머리 엉덩이 이렇게 잡았죠?
네.
밀리지 않게 허리나 겨드랑이 딱 받치세요. 그리고 물 안 들어가게 귀를 막아요. 접거나 구멍을 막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털면 안 들어가요. 털어서 안쪽에서 바깥으로 두세 번씩 물로만. 그래서 차가워지거든요.
네.
그래서 손수건을 먼저 닦으세요. 그래서 이제 머리는 바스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한 번 더 안으로 안으로 해서 신생아들이 이제 기초체온이 높기 때문에 손수건 해도 금방 말라요. 이걸로만. 응, 목욕이야. 이거 깨끗하게 하자. 응? <laughs> 응? 그랬어? 응. <laughs> 놀래니까 하나만 빼세요. 팔꿈치 먼저. 놀래니까 빼고, 놀래니까 등부터 엎어가지고 엉덩이를 받치세요. 그래서 심장이 제일 멀리 있는 발을 놀라지 않게 세 번 적셔서 이렇게 살짝 개구리 자세로 앉히세요. 엉덩이랑 등 가슴 받치고 발라놓고요. 뜸이 없으니까 손수건으로 살살 닦으세요. 똥꼬도 닦고 이를 살짝 들어서 놓으세요.
왼손을 잘 보세요. 그대로 올라와서 팔을 잡으세요. 그래야 머리가 잘 안 빠져요. 접히는 부분, 겨드랑이, 손도 닦고, 여기 사타구니 있지, 이런데? 오이, 이상해? <laughs> 발도 닦고, 손도 닦고. 이제 이쪽을 벗어요. 그래서 이쪽을 마저 해주면 돼요. 그래서 너무 오래 하면 춥거든요. 5분에서 10분 정도만 하세요. 천천히 눕혀가지고. 아, 누가? <laughs> 괜찮아. 여기 목, 손도 헹구고, 여기 헹군물이에요. 자, 아유 잘하네. 이렇게 헹구고 이제 엎어서 가요. 놀래니까 머리 받쳤죠? 겨드랑이 끼고 살짝 엎어요. <laughs> 엉덩이 받치고 천천히 옆으로 해서 머리 받치고 옆으로. <laughs> 겨드랑이 있죠? 이런데 물기 잘 닦고. 조금 묻어나네? 그러니까 베아로반 이런 거를 좀 발라요. 이렇게 묻어나면 더 해주고요. 안 묻어나면 주사 안 해도. 흡수를 시켜야 돼요. 아침 크림 바른 다음에 옆으로 해서 좀 말리세요.
네.
그러면 금방 들어가요. 이렇게 하고 똥꼬만 보이게 기저귀 하나 이렇게 한쪽만 열어놔서 말리시면 돼요. 옆으로 해서. 자.
이제 카메라도 멀리 들어야 돼. 얼굴이 커져버려가지고. 엄청 토실토실해졌네. 더 글로리에서 송이가 먹은 김밥이네요. 내일이면 퇴소해서 끝자리로 옮겼다. 맏형이 되었네. 우와, 돈가스다. 아침 일찍 출발이어서 이제 짐을 어서 싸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거는 퇴소 선물이에요. 배냇저고리 속싸개랑 2단계. 목욕하러 가자.
이렇게 웃으시면 네, 한 번 더 헹구세요.
안녕 조리원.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 조리원 생활. 안녕. <laughs> 이리 와.